안녕하세요. 바란예언교회 전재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창세기 사 장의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가인의 이야기도 하고 하와의 이야기도 했지만 오늘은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아벨의 피가 신약에 여러 번 등장하거든요. 비교적 어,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예수님의 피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삶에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가만히 살펴보면 아벨은 이 이야기에서 주연이 아닌 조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벨에 대한 이야기는 가인의 동생이고 양을 치는 자였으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아벨은 대사 한마디도 없습니다. 들에서 형에게 죽임을 당할 때도 비명소리 한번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약에서는 아벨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는 아벨이 의인이었다고 나오고 누가복음 십일 장 오십 절에서는 그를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두 구절 모두 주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셨지요. 히브리에서, 히브리서에서도 아벨이 믿음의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창세기에서는 하나님이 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지에 대해 나오지 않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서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은 주목하여 볼만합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멘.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를 설명하기 위해 아벨의 피와 비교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과 순교자들이 있었지만 그중 가장 숭고한 피를 아벨의 피로 상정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피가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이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아벨을 언급할 때에도 항상 아벨의 피를 언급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아벨의 피를 의로운 피라고 하셨고 누가복음에서는 아벨의 피를 선지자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마치 신약은 아벨보다는 아벨의 피에 더 주목하고 있는 듯합니다. 창세기 사 장에서도 아벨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지만 아벨의 피는 다릅니다. 창세기 사 장 십 절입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아벨은 제물을 드릴 때에도 형이 부르거나 죽일 때에도 그 흔한 대꾸조차 나오지 않는데 아벨의 피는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아벨의 피를 받은 땅은 그 피의 복수로 가인에게 저주의 땅이 됩니다. 밭을 갈아도 가인에게는 먹을 것을 내어주지 않고 가인은 그 땅을 피하여 쉬지도 못하는 방랑자가 되고 말지요. 아벨은 무능한 것 같은데 아벨의 피는 꽤 유능한 것 같습니다. 아벨보다 기도도 더 잘하고 땅과도 더 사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벨의 피는 의로운 피고 선지자의 피지만 결국은 그 피는 복수의 피에 불과합니다. 예수님 역시 아벨의 피를 이스라엘이 담당해야 할 정죄의 피로서 언급하시지요. 하지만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한 대로 예수님의 피는 아벨의 피와 달리 뿌린 피가 되어 주셨습니다. 뿌린 피라는 것은 화목제나 번제를 드릴 때 제사장이 제물의 피를 단사면에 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피는 제물을 드린 자에게 속죄의 행위가 되죠. 아벨의 피는 복수를 호소하는 피지만 예수님의 피는 용서해달라고 호소하는 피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피는 의인의 피나 선지자의 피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누가 죽어주었다고 하더라도 그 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지요. 모든 피는 피의 대가를 요구할 뿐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흘려주신 피는 피의 대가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에 대한 용서를 얻게 해주셨지요. 주님은 우리가 모든 죄에서 용서받게 해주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이 다 죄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아들을 주시고 그 십자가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벨의 피로부터 시작하여 수많은 선지자들과 이 땅에 선교사로 와서 피를 흘린 모든 이의 피가 우리를 정죄하고 있음에도 그들과 우리는 다르다고 여긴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손에는 이미 많은 이들의 피가 묻어 있어서 오직 예수님의 보혈이 아니면 씻을 수 없음을 깨닫고 주님만 더욱 의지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를 정결하게 씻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아벨에게는 대사 한마디 없다가 아벨의 피는 호소도 하고 신약에도 등장하고 참 열일하고 있지요. 아벨의 피가 아무리 열일하여도 우리에게 필요한 피는 아벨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의 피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모든 피를 다 흘려주셨고 그 피가 한 방울만 있어도 내 죄가 용서될 텐데 그 모든 피를 다 흘려주셨으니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맑게 씻겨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도 얻었고, 오늘 우리가 아침에 시작할 때 하나님께 기도로 시작하고 잠들 때 감사의 기도로 마칠 수 있는 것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는 만큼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주님이시니까 주님과 날마다 행복한 날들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